한일 양국이 군사정보를 직접 공유하기 위한 군사비밀 정보보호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정 체결로 한일 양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정보 등을 비롯한 이 급 이하의 군사비밀을 직접 공유하게 됐습니다. 연평도 포격도발 육 주기 추모 행사가 해병대 주관으로 국립대전현충원에서 거행됐습니다. 해병대 장병들은 북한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강력히 응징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국방부가 예비전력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세미나에서 동원전력사령부 창설 계획을 밝혔습니다. 황인무 국방부 차관은 내년 말 창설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이 군사정보 공유를 위한 한일 군사비밀 정보보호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정 체결로 한일 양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정보를 비롯한 이 급 이하의 군사 비밀을 미국을 거치지 않고 직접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이 군사비밀 정보보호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십삼 일 오전 한민구 국방부 장관과 나가미네 야스마사 주한 일본 대사는 서울 국방부 청사에서 양국을 대표해 협정에 서명했습니다. 이번 협정 체결로 한일 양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정보를 비롯한 이 급 이하의 군사 비밀을 미국을 거치지 않고 직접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한미일 정보공유 약정에 따라 군사정보를 교환해왔는데 반드시 미국을 거쳐야 했기 때문에 신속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국방부는 오늘 체결된 협정을 바탕으로 우리 국가안보에 도움이 되도록 향후 일본과의 정보 교류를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정보 수집 위성 다섯 기와 이지스함 여섯 척, 탐지거리 천 킬로미터 이상인 지상 레이더 네 기, 조기경보기 열일곱 대, 해상 초계기 일흔일곱 대 등 다양한 정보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향후 우리나라는 일본이 수집한 북한 잠수함 기지와 각종 탄도미사일 기지 등 북한 관련 정보를 직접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일본도 인적 네트워크나 군사분계선 일대의 감청수단 등을 통해 우리나라가 수집한 대북 정보를 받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미국을 통해 얻는 정보에 일본 정보까지 확보되면 대북 감시 능력과 정보의 질적 수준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첩보 수집 출처가 다양할수록 양질의 정보 생산이 가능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다른 어떠한 정치적 고려 없이 국가 안보와 관련된 사안은 국내 정치 상황과 분리해 추진한다는 원칙에 입각해 좌고우면하지 않고 중단 없이 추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정 체결이 일본의 군사 대국화나 자위대의 한반도 진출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엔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이나 역사 왜곡 사례에 대해선 엄중하게 대처해 나갈 것이라며 일본과 정보 교류를 하는 데 있어 국민들이 우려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는 미국, 러시아를 포함한 삼십이 개국과 군사비밀 정보보호협정을 체결했으며 중국, 몽골 등 십 개국과 협정 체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육 년 전 십일월 이십삼일 연평도에서는 북한의 기습포격 도발로 인해 해병대원 두 명이 전사하고 민간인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해병대는 연평도 포격 도발 육 주기를 맞아 추모 행사를 열고 만약 북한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강력히 응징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도현 중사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평화롭던 연평도에 북한이 기습적으로 발사한 방사포 백칠십여 발이 떨어졌습니다. 이에 해병대 연평부대는 케이 나인 자주포 팔십여 발을 즉각 대응 사격에 나섰지만 해병대 장병 두 명이 전사하고 민간인 두 명도 사망했습니다. 해병대는 연평도 포격도발 육 주기를 맞아 대전 국립현충원에서 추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조국의 수호신으로 영원히 살아 숨쉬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추모 행사에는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의 유가족과 참전용사, 해병대 장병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전사자들의 희생정신과 넋을 기렸습니다.
우리 두 아이들의 희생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그 국가를 위한 희생이 오늘날의 나라의 평화나 안정이 토대가 되지 않았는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너무나 그들의 희생이 그냥 희생으로 끝나버리고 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에 대한 어떤 소중한 마음이 잊혀져 가고 있는 것 같은 마음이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이날 이상훈 해병대 사령관은 추모사를 통해 연평도 포격전 추모 행사는 해병대 차원에서 앞으로도 지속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연평도 포격도발에 맞서 조국을 지키다 산하한 두 해병대 영웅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그 숭고한 가치를 드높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해병대는 두 영웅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며 이 추모 행사를 해병대 차원에서 서해 수호의 날과 별개로 더욱 성대하고 의미 있고 그 넋을 기리는 전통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날 추모 행사는 헌화와 분향에 이어 해병대 군악대와 어린이 합창단의 공연, 고 서정우 하사의 모교 후배가 추모 헌시를 낭독하는 등 다양한 추모 공연이 마련됐습니다.
선배님들이여, 부디 저 하늘에서 못다 이룬 꿈 이루소서.
선배님들이 지킨 이 땅에서 선배님들의 영전에 국화 한 송이 바치면서 다짐합니다. 선배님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그 고귀한 뜻을 이어나가겠습니다.
한편 해병대는 십일월 한 달을 연평도 포격전 상기 기간으로 정해 부대별 사기 증진을 위한 현수막 게시와 지휘관 특별정신교육을 실시하고 해병대 홈페이지를 통해 사이버 추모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두현입니다.
한편 서북도서방위사령부는 이십삼 일 연평도 포격 도발 육 주기를 맞아 북한의 다양한 도발을 상정한 통합훈련을 했습니다. 이번 통합훈련은 백령도 해병 유교단과 연평부대 등 서북도서 부대가 참가한 가운데 화력 도발과 기습상륙, 무인기 도발에 대비한 훈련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케이 나인 자주포와 스파이크 미사일의 사격 절차 훈련과 주민대피 안내 훈련 등을 통해 육 년 전 연평도 포격 도발을 상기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공군작전사령부가 한미연합 폭발물 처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폭발물 처리는 자칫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임무인데요.
이날 한미 폭발물 처리 요원들은 불발탄 처리를 능숙하게 해냈습니다. 심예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활주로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커다란 불발탄이 발견됐습니다. 포탄의 형태가 남아있고 신관이 있다면 언제든 터질 가능성이 있어 현장에서 즉시 처리하는 것이 원칙. 한미 폭발물 처리 요원들이 불발탄에 로켓 런치라는 추진체를 고정하고 점화 스위치를 누르자 폭음과 함께 불발탄의 신관이 떨어져 나갑니다. 곧이어 한미 폭발물 처리 요원들은 서로 다른 방식의 불발탄 처리 절차를 선보였습니다. 우리 측 요원들은 아츠라는 장비를 동원했는데 이 장비는 활주로 불발탄 원격 처리 장비로 최대 천 파운드 무게까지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한편 미측 요원들은 쇠사슬을 이용해 소형 불발 확산 자탄들을 활주로 밖으로 밀어내는 chain pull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이번 한미연합 폭발물 처리 훈련에는 공군 작전사령부와 십 전투비행단, 미 오십일 비 폭발물 처리 요원들이 참가했습니다.
본 훈련은 전시 공동운용기지 연합 폭발물 처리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서 계획되었습니다.
We got to actually share some different techniques with each other, different pieces of equipment. Uh, it's a good thing for us to work with our counterparts, being that being in this country, um, that we'll have to work together if there was actually something to actually happen.
이번 훈련은 폭발물 처리 능력 향상은 물론 한미 장병들 간 팀워크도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국방부와 육군본부가 공동 주최하고 육군협회가 주관한 이천십육 예비전력 발전 세미나가 이십이 일 개최됐습니다.
황인무 국방차관은 세미나에서 빠르면 내년 말에 동원전력사령부를 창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경일 상사입니다.
이천십육 예비전력 발전 세미나는 예비군의 정예화로 미래전 수행에 적합한 동원체제 개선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황인무 국방차관은 환영사에서 전시 예비군이 상비군 수준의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동원전력사령부 창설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서 상비전력 감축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육군의 동원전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도 금년도 준비를 해서 내년도 말에는 우리가 염원하고 있는 동원전력사령부 창설을 현재 계획하고 있습니다.
동원전력사령부는 평시에 예비전투력 창출을 담당하고 전시에는 전방군단의 전투력 발휘와 전투지속 여건을 보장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 육군의 직할부대로 창설해 동원사단과 지원단, 자원후송단으로 편성하고 네 개처의 참모부를 편성해 개전 초기 동원병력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동원전력사령부가 창설되면 동원예비군 관리의 일원화로 체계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야전부대 동원 임무의 부담감이 줄어들어 전투지휘 여건 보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급변하는 안보 환경에서 정예화된 예비전력 운영을 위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자주국방 네트워크 신인균 대표는 국방개혁에 따른 상비병력 감축의 대안으로 예비역 간부 상근 복무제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현재 잘 시행되고 있는 비상근 예비역 복무제도를 전 동원사단과 예비 향토사단의 확대 적용을 즉시 하자. 그리고 앞으로는 상근 예비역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 예비 전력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모멘텀으로 삼자.
안보경영연구원 윤상윤 원장은 전시 임무 수행과 연계한 병력동원 개선안을 제시했습니다.
동원 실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전시에 임무 수행하는 것하고 평상시 훈련하는 것이 이렇게 일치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평상시 훈련함으로써 실제 전시에 임무 수행할 때 우리가 일병력 전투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군과 학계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 교류를 통해 상비 전력 감축과 급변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 실질적인 예비 전력의 운영 방안을 모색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이번 세미나에서 제시된 의견들을 국방정책에 반영하는 한편 관련 법령 개정과 예산 반영 등 실질적인 조치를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강경일입니다.
디지털 기반의 마케팅 도구를 활용해 우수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활발한 온라인 홍보를 실시한 기관에게 수여되는 소셜미디어 대상 시상식이 이십삼 일 개최됐는데요. 국방부가 공공정보와 디지털 콘텐츠 두 분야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국방부는 최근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 채널별 맞춤형 운영 전략으로 적극적인 인터넷 홍보 활동을 실시하고 다양한 소재를 발굴해 수요자 눈높이에 맞는 창의적 콘텐츠를 제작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장병사랑 캠페인 Thank You Soldiers를 통해 연간 사만 명 이상의 페이스북 팬을 확보하는 등 각종 에스엔에스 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칠월에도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관한 인터넷 에코 어워드에서 공공정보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국방부는 앞으로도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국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육군 육십사 단이 조경연대 명명식을 갖고 예하 보병연대들의 명칭을 모두 권율 장군과 함께 왜군을 물리쳤던 행주대첩 영웅들의 이름으로 변경했습니다.
민관군이 혼연일체가 되어 국난을 극복한 행주대첩의 정신처럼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나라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권율 장군의 부장으로서 행주대첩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한 조경 장군이 부대 명칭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권율부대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육군 육십사 단이 조경연대 명명식을 가진 것. 지난 사월 이신희 연대 명명식과 유월 선거이 연대 명명식에 이어 세 번째 행사입니다. 권율부대의 연대 명명 행사는 단순히 부대의 이름을 바꾸는 것 이상으로 세대를 넘어서는 호국정신 계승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신희, 선거이, 조경 장군은 권율 장군과 함께 민관군 화합의 상징인 행주대첩의 승리를 이끌었던 영웅들입니다. 그러한 행주대첩의 상징성을 부대 정신에 명확히 불어넣기 위해 부대는 고양시 지역사회와 밀접히 소통하며 이번 명명식을 추진했습니다. 조경 장군의 후손들도 선조의 얼구와 신념을 되살리겠다는 부대의 뜻을 헤아리고 장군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에 합의했습니다.
장병들도 조경 장군을 본받아서 앞으로 어, 나라에 충성을 다할 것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명명식을 준비해 주신 조경장군 종중과 고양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우익헌신 군인본분의 길을 현장에서 실천하신 조경장군의 국가관과 군인정신을 본받아서 수도서호를 절대 사수하는 조경연대가 되도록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육군 육십사 단 장병 모두는 행주대첩 영웅들의 후예라는 자부심을 갖고 더욱 비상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하영입니다.
방위사업청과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군사마니아와 대학생 등 사십여 명을 초청해 방위산업 현장을 방문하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국방과학기술의 연구개발과 첨단무기 생산 현장을 민간에 공개함으로써 우리 국방기술에 대한 자부심을 높이고 방위산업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확산하기 위한 이번 행사는 이십삼 일부터 이틀간 진행됩니다. 이십삼 일 첫날 참석자들은 먼저 우수한 도트사이트 제작 기술을 바탕으로 방산 수출에 기여하고 있는 광학 전문 기업 동인과학을 방문해 생산시설을 둘러보고 전시된 제품들을 직접 만져보며 국산 조준경의 우수한 기술 수준을 확인했습니다. 이십사 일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대우조선해양 등을 방문하며 첨단 무기의 개발과 생산 현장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국방홍보원이 역대 기관장을 초청해 기관의 현황을 공유하고 미래 발전 전략과 비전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재임했던 일대 심재식 원장 등 아홉 명의 역대 원장들이 참석했습니다. 역대 기관장들은 국방홍보원의 현황을 듣고 홍보원이 걸어온 길을 회상하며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 진솔하고 건설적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역대 기관장들은 진정한 국방홍보원의 주인은 매체를 제작하는 매체 부서원들이라며 신문과 방송을 비롯해 뉴미디어에 이르기까지 직원들의 복무 여건 개선과 매체 제작 여건을 개선하는 데 기관 간부들이 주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간담회를 마친 기관장들은 라디오와 티비 제작시설, 신문부 사무실 등을 둘러보며 국방홍보원의 발전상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해군 작전사령부는 지난 이십이 일 해군 창설 칠십일 주년을 맞아 나라사랑 가족사랑 힐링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이 일 사령부 대강당에서 열린 이번 음악회는 장병들의 사기 진작과 함께 장병과 군가족이 함께하는 화합의 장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음악회는 샌드아트와 군악대, 해군 비보이 팀과 인디밴드 등 아홉 개 팀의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져 모두가 즐긴 힐링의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음악회를 관람한 장병들은 선후배 장병들과 함께 어울려 다양한 무대를 볼 수 있는 알찬 공연이었고 군 생활 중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사회 각계각층 인사들로부터 군 장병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들어봅니다.
오늘은 국방티비 위문열차 프로그램의 엠씨들과 걸그룹 크레용팝이 우리 장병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문열차 엠씨 권재관.
오세인입니다.
네, 우리 불철주야 나라를 지키는 우리 군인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저랑 오세인 씨가 있어요. 오세인 씨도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항상 저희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장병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해주세요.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건강하게 여러분들 군생활 하시고 또 사회에 나와서 사회 일꾼이 돼서 우리나라를 많은 발전시켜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국군 장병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도 고생이 정말 많으십니다. 네, 국군 장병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항상 힘이 되는 거 알죠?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연평도 포격 도발 육 주기 추모 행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군은 희생한 두 영웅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며 그 넋을 기리는 전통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우리 군은 강력하게 응징할 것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